세상엔 여러 가지 괴담들이 많지만 괴담은 실제로 겪은 이야기와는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한 무속인 분의 이야기로 본인을 꽃선녀라고 밝힌 분의 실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시작합니다. 나는 어릴 적부터 남들과는 다른, 어떻게 보면 조금 유별난 아이였어. 나는 이따금씩 꿈을 꾸곤 했는데 그 특별한 꿈들은 대부분 예지몽이었지. 내가 6살 때였나? 나는 다른 애들이랑은 달리 말을 조금 늦게 뗀 편이라 그 시점에는 말도 많이 더듬거리고 옹알이도 남아있었거든. 그때 한 꿈을 꿨는데 그때 살았던 집에 벽부터 가구까지 빼곡하게 빨간색의 딱지가 다닥다닥 붙어 있었고 웬 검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들어와서 난리를 치는 그런 꿈이었어. 그래서 나는 일어나자마자 아침에 아직 잠에서 덜 깨신 부모님을 붙잡고 꿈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가 나를 팍 밀치면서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불같이 화를 내시는 거야. 사실 아버지는 나를 썩 좋아하지 않으셨는데 이유는 내가 위에서 말한 것과 같아. 아버지는 원래 평범한 중소기업의 회사원이었는데 박봉이라서 둘이서 먹고 살기도 팍팍했는데 예종에도 없던 내가 태어나자 그 월급으론 처자식 부양이 불가능하다고 느껴서 고향 친구분과 작은 벤처기업을 내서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내가 막 저 꿈을 꿨을 때가 회사가 많이 어려웠던 시기였다고 해. 이후로 아버지의 회사는 경영난에 더해서 1997년에 우리나라를 강타한 금융위기까지 덮쳐서 회사가 부도가 났고 내가 그때 꿨던 꿈이 곧 현실이 됐지. 이후로 아버지는 매일같이 술에 절어 살았고 집에 들어오면 항상 야구방망이 같은 걸로 이 재수없는 년이 태어나고 나서부터 항상 인생이 재수가 없다며 날 죽도록 팼어. <clears throat> 어머니는 내가 맞는 걸 보다 못해 결국 이혼을 하셨고 그 이후로는 아버지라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내가 위에서 말했듯 내가 남들과는 달리 조금 유별나다고 했잖아. 그게 대략 어떤 느낌이냐면 나랑 같이 있는 사람은 어머니를 빼면 전부 재수가 없었다고 해야 되나? 여하튼 어떤 형태로든 재수없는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학교에선 자연스럽게 왕따가 되어 있었고 그런 나날이 입학부터 졸업까지 가게 되니까 어머니가 아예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해서 완전히 다른 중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그게 지역을 옮긴다고 빠지는 기운이 아니었었나 봐. 결국 나는 중학교 2학년 때 학교를 자퇴를 하고 중졸 검정고시와 고졸 검정고시를 봤어. 그렇게 살아가던 중에 나는 내가 대충 어떤 상태구나 하는 걸 의외의 장소에서 알게 됐어. 내가 중졸 검정고시를 보고 나오던 날 근처 분식집에서 떡볶이 냄새가 구수하게 나길래 어머니가 시험 보고 나와서 간식 사 먹으라고 주신 1,000원짜리 몇 장을 꺼내서 떡볶이를 먹고 있는데 웬 지나가는 아주머니가 나를 보면서 대뜸 혀를 끌끌 차시는 거야. 태어나지 말았어야 애를 억지로 낳았으니 제명을 못 살고 객사할 팔자가 되지.
나는 그 말을 듣자마자 확 울컥해서 컵에 든 떡볶이를 바닥에 던지고는 아줌마가 뭔데 나한테 그딴 말을 하냐고 소리를 꽥 질렀는데 그 아줌마가 갑자기 방금 전과는 달리 평온하고 인자한 얼굴로 얘야, 너 같은 팔자를 타고나면 결국 그 끝은 객사가 아니면 아줌마처럼 되는 거란다 라고 하길래 내가 아줌마는 누구신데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냐고 따져 물었는데 아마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네가 내 말을 이해할 때쯤에 다시 만나게 될 거고 그때 가서 제대로 말을 해주겠다는 두리뭉실한 말을 던지고 갈 길을 가시더라고. 나는 그냥 똥을 밟았다고 생각했어. 고졸 검정고시까지 패스한 뒤 고졸 학력을 따자마자 바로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평범하게 지냈어. 그러던 어느 날 꿈을 꾸게 됐는데 그 꿈의 배경이 내가 중졸 검정고시를 보고 나와서 컵떡볶이를 먹고 있었던 그때였어. 그때랑 똑같이 나한테 헛소리를 했던 그 아줌마가 나를 힐끗 보고는 다시 만났네. 그때보다 키도 조금 컸고 외모도 완전히 여자가 다 됐네. 라고 하길래 나는 그제서야 그 아줌마가 대략 어떤 존재인지 알 수가 있었어. 그 아줌마는 그냥 한 단어로 말하면 무속인이고 곧 내 신어머니가 될 사람이었지. 신어머니는 나한테 이틀 뒤에 동네에 있는 역 5번 출구에 오후 3시까지 나와 있으라고 한 뒤 갈 길을 다시 가는 걸 끝으로 꿈에서 깨어났고 나는 혹시나 해서 그 꿈에서 말한 대로 역 5번 출구에 3시쯤에 딱 도착을 했어. 그리고 거기서 내 신어머니를 다시 만나게 된 거야. 신어머니는 나를 처음 만나기 전날 꿈에 삼신이 나와서 대뜸 종이를 내밀면서 넌 오늘 이 아이를 만나게 될 거라는 생뚱맞은 말을 했었다고 해. 그리고 분식집 바깥에 앉아서 처량하게 컵떡볶이를 먹고 있는 나를 보자마자 내 주위에 들러붙은 온갖 잡귀에 온갖 지독한 살들을 보고는 왜 삼신이 나를 만나게 했는지 얼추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때의 나는 너무 어려서 신내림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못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느 정도 성장을 한 뒤에 다시 만나면 신딸이 될 것을 제의하려고 마음을 먹고 그런 말을 하고 간 거라고 하셨어. 신어머니는 애비는 술꾼의 노름꾼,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는 도화살을 가지고 태어났고 애미는 전생에 지은 죄가 너무 커서 현생을 지독하게 가난하게 살아야 하는 팔자라 이 둘이 애초에 하나로 합쳐지던 것부터가 성립이 안 됐었는데 운명의 장난질로 둘이 이어져서 당연히도 태어날 일이 없어야 했던 내가 태어난 거라고 하면서 이런 경우는 정해진 명이 없어서 언제 죽게 될지 모르지만 너를 온전하게 할 수 있는 존재를 받아들여야만 하는데 그게 신내림이라는 거야. 끝으로 그저 기구한 운명을 타고났어도 너를 여기까지 키워준 친어머니에게 마지막 인사는 드리러 가야 되지 않겠냐고 하셔서 그 길로 신어머니랑 같이 어머니한테 가서 이야기를 털어놓으니까 어머니는 내 뜻이 가는 대로 하는 게 정답이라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고 나는 사흘간의 준비를 거쳐 신내림을 받고 무업에 입적하게 됐어. 이후 정식으로 무속인이 된 나는 첫 손님부터 어마무시한 손님을 받게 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역시 제가 읽기 쉽게 편집 과정을 거쳐야 하므로 이틀 정도의 텀을 가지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